<laughs> 사라졌어?
<laughs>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한번 받아봐. 받아보면은 딱 느낌 올 거야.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저는 맛 보고 왔습니다. 엘프 드레스. 말 안 됨.
그냥 이거 맛보는 순간 이거 이제 그냥 팀의 레이니아니까 포스터니까.
저 다음 시즌에 그냥 저런 거나 할까요?
<laughs>
<laughs>
도구 미드.
도구이드 다시 let's go. 아르다로도 근데 저거 가도 되던데?
아르다도 나쁘지 않을걸요?
근데 스승 높아가지고 좋아.
<laughs> 스승이 높아서 갈만함 저거.
그냥 딜템이라서.
애초에 생나기도 하고
1점인데 달려있는 거야 저거.
스승이 엄청 높은 건 아니긴 한데, 아니 아르다는 헌신 안 되지 씨. <laughs> 그러니까 헌신 들고 할까요?
헌신 아르다.
<laughs>
근데 헌신 아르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헌신 제니도 있잖아.
헌신이 더 나을 수도 있어 사실.
리얼.
아니 뭐 헌신 제니도 있는데 뭐 아르다라고 못 들까.
그냥 하고 진짜 도구 마냥 그 포탈만 열어주고.
그거 해 그거 그 이 부르자 아르다 빙고식.
우리 이 bruiser 하면 또 최강이거든요 저희가.
캐릭풀이 굉장히 넓긴 함.
최강이야?
아니, 이 bruiser 메타가 오면은 저희가 무조건 최강일걸요?
최강이야?
우리보다 이 bruiser 다 잘하는 사람 없음.
자신감이 넘치시는 위드씨가.
<laughs> 제가 bruiser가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우리 팀이잖아.
그러니까 부르저는 저쪽이 아닌데.
bruiser는 내가 아니잖아. <laughs> 네, FDL 스쿨 없음. 계속 되던데 그거?
서울 없고 육수지속.
레딧 야미?
이번 판에 그냥 그럼 비싸게 가가지고 한번 해볼까? 시즌 1000 아델라 가볼까?
그럼 그냥 넘어.
아델라는 그냥 안 넘어.
레이니가 있으면 그냥 넘어.
아, 하긴 레니가 있어서 되긴 하겠다.
이 엘프 드리스를 받는 순간 그냥 넘을 수 있어.
<laughs> 동물이치를 아직도 모르겠네. 엘레나님 가만히 있어주세요. 젠장할.
절 못 하셔.
오셔 이거.
어?
봄.
아, 도망 잘 가네.
어이.
도망 잘 가네.
좋네.
역시 티어 높은 사람인가?
잘 안 보여.
안 보여, 씨. <laughs> 아, 안 보여.
아이씨.
레니 무서워. 맛있다.
안 보여, 씨.
보여주나? 이터 위드? 오,
<laughs> 안 보여.
실험체가 복제됐.
밤시야 진짜 정신 나갔네 이거. 이거 심지어 이거 미스테리템 빨리 올려야겠다. 시야 때문에. 무기 시야가 무조건 필요하네.
조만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레니 붙어나간다.
아, 레니 죽어도 돼.
어,
레니잖아.
아,
뭘 죽어도 돼.
<laughs> 레니는 죽어도 돼.
내 본체야.
그러게 다니엘은 어떻게 보이지? 근데 시야가 말도 안 되게 좁긴 하다 진짜.
괴물이 나오진 않겠지. 기껏 만든 게 이거라니.
나 생나줘, 나 생나줘. 나 생나줘, 생나줘.
어우 렉, 어우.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이 많은 건 나도 싫어.
나 생나줘, 생나줘.
어우, 레니가 옵잭을 먹어.
레니 생나 먹을래. 나 레니 생나 먹을래. 생나줘, 생나줘.
동물은 사람보다 예측하기
어, 뭐야, 길게 있네?
뭐야 이거 왜 있어? 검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는 아니겠지.
곰? 곰은 내가 다 챙겼어. 걱정 마.
레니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laughs> 레니가 검을 챙겨?
곰은 내가 다 먹었어. 창고 가자, 창고 가자, 창고 가자, 창고 가자.
나무가 자라는 게 보여. 어서 가보자.
그게 되는 거였어?
곰은 내가 아까 다 챙겼어. 걱정하지 마, 걱정 마. 나 일반 레니 아니잖아.
시야로 따지면은 그 끝도 없긴 해요. 옛날에 기본 아이템에 시야 달렸을 때 호카이 가고 막.
엘레강스의 시야 다섯이 달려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laughs> 그때 시야는 진짜 그 뭐 있지 않았나? 저격 스코프 하는 그 모좀의
예측하기 어려워.
히셀라.
또 모점이야.
<laughs> 모좀 저격 스코프에 오토바이 헬멧인가?
또 모점이야. 아이고, 대모좀,
그걸로 시야 미친 인간처럼 하던.
대모좀, 또 모점이야.
절대 호텔 생나에서 하이에나를 당하지 않는.
토록손 생나였어요?
어,
환상적이야.
아니 조합법이 똑같네?
레니 중년도 이슈. 아니, 붕대가 없어. 인기적이라 그런가.
토록손이랑 미스트리랑 조합법이 똑같구나.
어, 잡초위드 받아볼래?
어? 나 이제 369거든?
스증 369잖아.
395 다시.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오르네.
410 됐어 갑자기.
잠시 후 알카드가
453 됐어.
453.
나타날 거야.
450.
그래, 그래, 453.
뭐야.
그래, 그래. 이게 정답이라니까? 이거야, 이거.
뭐지? 460 됐어 지금.
460, 봐봐.
<laughs> 아 이거 지금은 아 이거 초대생 쿨이구나.
지리지, 지리지, 지리지.
뭐라도 튀어.
초생 때문에 그래, 초생 때문에. 지리지, 지리지.
와 460 됐어.
460.
동물은 사람보다 예측하기.
이거라니까? 이사기야, 이거.
스승이 복사가 된다고?
진짜 무한지속이야.
그러니까 이거 무한지속이 되는 게 에바임.
향로도 원래 무한지속인가?
그렇긴 해. 계속 걸면 무한지속이긴 해.
<laughs> 그런가? 아, 근데 향로는 그 공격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계속 걸기만 하면은
누구
평타에 추간 피해 거잖아.
공속이 느는 거긴 해. 공속이랑 추뎀 붙는 거지.
추뎀을 박는 거지. 아, 근데 아르다는 무한으로 못 줘요. 저거 힐 넣어주려면 무한으로 줄 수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진짜 같은
저 알파나 가자.
여긴 네 꿈이야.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그거 가지고 똥캐를 한다고 바로? 근데 아르다는 똥캐가 맞습니다.
아이,
아, 저거 먹혔네.
잡초방이라 그런가. 이 아르다 약화가 좀 있네.
똥캐야. 아르다 바뀐 거 좀 해봐야겠다. 근데
아르다도 변경점이 있나요?
그 W I W 이제 I W W 되는 거.
바뀐 게 있었어? 아,
아, 맞다, 맞다.
그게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해.
싸울까?
환상적이야.
나 일로 감.
말 그대로.
아, 그냥 여기로 가야겠다.
꿈에서 신을 찾는 건가?
엄.
엄,
이것도 게임
일단 한 놈.
레니 죽어요.
제세동기 하는 중 15초.
앞구르기 있을 것 같은데? 이러다?
레니 죽어요. 어,
언제나 상대하기 끔찍한
화면 재생기 어디 갔어 이거?
여기 아래로 도망갔군요.
그냥 걸어 도망갔음?
노노노노. 지렁이, 지렁이.
레니 숙련도 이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래 소리 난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재생기 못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는데 그냥? 살아났구만. 빠르게 기어가게 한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등장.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제밤이 시체 한번 봐야지.
고양이, 고양이.
손을 씻을 필요는 없겠지.
싸구만.
555.
공장 가자고? 뭐야 아래.
여기 고양이 있습니다, 여기.
555.
또 싸워 또 싸워?
Let's go, let's go.
잡초위드 스증 555야. 빨리 가자.
고양이다 고양이.
살려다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살려다오.
달려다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살려다오.
달려다오.
살려다오. 슈레딜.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어,
나 근데 3일차 사망인가 봐.
다 3일차 사망하네.
노노노. 저는 2일차.
이 차임? 오케이 오케이.
별로 피곤하진 않아.
잠깐의 휴식을. 저기도 싸우네.
박멸자 사망.
참아야 되나?
꿈에서 죽을 일은 없잖아.
안돼, 내 포스코어 돈이.
원코인 있긴 함. 여의도에서 여기서 싸우네.
저긴 또 뭐야. 그냥 얌전히 빠져야지 라고 하면서 자, 반야를 보내고 분탕을 치고 도망가.
성당 7명이긴 합니다.
오케이, 됐다.
포코 내가 시켜줄게.
<laughs> 됐다, 분탕 쳐.
아닌가? 한 명만 시켜 찾으면 되겠구나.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이게 맞아.
지나치게 진짜 같은
근데 용비 있었으면 원컵 났을 듯?
근데 클라다 반지는 좋은지 모르겠네.
종탑은 없으려.
뭐야, 시시켰는데.
꿈을 잇는 달인가.
클라다
상상하던
얘는 좋은지 모르겠어.
제로템이 뭐더라 그거?
기술을.
미쓰리.
그러면 굳이?
오메가가 출현 예정이야.
그냥 짬 처리 아닌가 또?
10, 8, 15, 15, 6, 6, 12, 12.
무는 회복이라서
스증 23에 주는회복 3% 늘어. 강화력 4에.
보코 시키러 가야지.
스증 627.
아무나 운석
출발!
캬.
짬 좀 해주십시오.
운석? 운석, 운석.
별로 피곤하지 않아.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아델라 루트?
야, 스증이 99가 올라.
미친 거 아니야? 아델라 루트 2개 깎아놨습니다. 근데 둘 다 저희 시작이에요.
희망이 있다는 건 이런 걸 뜻하는 말이지.
올려놓긴 했음 제가. 루트 공개로 돌려놓긴 했음.
사람 있는데?
꿈에서 눈물을 채우는 건 웃기겠지.
2루트짜리 하나랑 3루트짜리 하나 있어. 약간 2루트 같은 3루트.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투입.
이거 왜 내 그게 안 보이네?
80,
아니요, 전모강이네?
크리스마스가
인강모.
정강모?
뭐, 오케이.
자꾸 전모강이라고 하게 되는.
어우샤.
공격력 35로 스증 90몇 오르는 거야.
<laughs> 지린다.
뭐야 여기 금지구역이잖아. 상자 먹으러 가죠.
강사나 먹지?
갖출 건 제법 갖췄네. 이건 악몽이군. 누구의 꿈일까?
제발 포스코어.
오늘은?
어, 진짜 떴네?
오, 아싸.
지나치게 진짜 같은걸?
빨리 퍼스증 가봐, 퍼스증.
가야지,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그 셔츠 어딨어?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여기 있다.
동물은 사람보다 일찍
하도 괴롭혀서 못 끼는 중.
백이 변임에 뜨는 게
현재 670 스증조. 어? 생나? 어? 도망간다? 어? 어.
<laughs> 어그로 개잘 끌었는데?
<laughs>
<laughs>
어그로의
생존자가
오.
실력인데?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개웃기네 그냥.
왠지 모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그로 하나만큼 개잘 끌었는데 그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힐 줘보실?
700. 야, 140 올라.
와, 140 올라,
와,
와.
143 올랐어. <laughs>
연습인데.
새 금지.
말도 안 돼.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굿.
와, 씨, 143이 올라?
야, 야, Q 한 번에 143이 오르는 거면은 씨,
지나치게 진짜 같은
재밌겠네 게임.
뭐야, 왜 크레딧이 남아있지?
아무나 써.
오,
<clears throat>
오, 혈샘. 여기도 노스페라투 가나요?
노스페라투.
나도 돈 모아서 노스페라투 가야겠다.
레니는 레니는 그런 거 못 써.
연못이 나오는 길몽이라도
노스페라투 진홍 가겠습니다.
전 그냥 노스페라투 써야 됩니다.
엄,
어, 뭐야?
업글하면 더 약해짐. 어으.
고수인가?
어디서 온 녀석
달려볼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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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근데 금고.
물리수 필요해.
아.
아니 변나 저안 넘어지는구나 이거.
어? 큐 모아서 넘어갈게요.
으아. 빨리 기어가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터져버렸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금고 없음, 금고 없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빨리 기어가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버려, 버려, 금고 없어.
<laughs>
살려줘.
지정되었습니다.
아, 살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생존자가
죽겠잖아.
<laughs> 앞만 봐도 살릴 수
사망했습니다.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있는데 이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그런가?
<laughs> 앞만 봐도 살릴 수 있잖아 이건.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어허,
날 담그려고 하는데?
Shard 뺏어 먹어야겠다.
날 담그는데?
꿈으로 오는 달인가?
<laughs> 아, 내 진원 shard 안 쓰는데 이거?
꿈에서 신을 찾는 건가?
나 08초.
1.
생존자가
Yes.
오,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랜덤 드랍인데 드론으로 배달이 돼요.
여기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여기 넘어지다.
응.
조심해, 네 공격자야.
뭐야 이거.
이 미친놈이? <laughs> 노스페라투 올려 일단.
와, 스증 955, 10, 아니 1000 쉽게 찍힌다니까?
이 꿈은 이제 내
스승 1000.
1043이요.
어,
와, 1000 쉽게 찍힌다니까?
<laughs>
레니 그거 가죠. 하이눈.
<laughs> 아니 이거 쉽게 찍혀 진짜.
나 병검까지 올릴까 이거? 병검까지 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해줘.
분홍빛 마탄 1047,
지독한 꿈이네.
오씨, 진홍 부를 뻔했네. 이거 하면 스승 나서가지고 방관 나서가지고 그냥 찐통으로 쓰는 게 나은데 얘는.
꿈만 같다는 이런 거
1091. 이게 레니 힘이라니까?
근데 궁금한데 진원 한번 올려볼까? <laughs> 그거 섬광.
쟤는 뭔데? 섬광?
<laughs> 평타 치고 슬로우 건 다음에.
<laughs>
<laughs>
그걸 인식하기 어려워.
아, 쓰레기는 아니에요. 못 갈 건 아니에요 아예.
Oh my god.
근데 나 요즘 스킬 샷 잘 맞긴 하네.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새벽빛 샷도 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주? 의미 없음 아델라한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초 신발 바꿀래? 분홍신으로?
가볼까?
전설적입니다.
스증 높일까?
지독한 꿈이네.
가볼까 한번? 기본이 지금 973이거든. <laughs> 기본이 900이야.
아니 거기다가 Q만 줘도 1000, 야 1100인데?
1100이야 씨. <laughs> 1158 나왔는데 방금?
와, 1100? 아니, 게다가 52 있네. 60까지 오르네. 360.
자, 분홍신으로 가볼까요?
환상적이야.
기본이 1100인.
야 그냥
날
야, 1100인데?
1100,
<laughs> 1200.
<laughs>
1292.
아니 이거 셀레네 타먹으면 잠만.
어 셀레네? 셀레 타먹자 타먹자
셀레네까지?
셀레네?
타먹자 타먹자 타먹자.
셀레네 가자, 셀레네 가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셀레네가 몇이 오르지?
멍청하구나.
영구적 맛 6, 10이 오르나?
내가 물 켜줄게.
12.
운석 부르고 있어봐. 물 켜줄게.
아, 문스톤이 아닌가 이제?
어 운석 아니야.
그냥 운석.
그냥 운석이야.
습관적으로 일단 돌을 캤네.
1300 찍겠네. 먹으면은.
20내 20숙 다 쌓았고.
1300 가볍지 가볍지. 물.
검은 검은 검은. <laughs>
이 꿈은 이제 내 공간이야.
야 기본이 1134.
야, 1327.
야,
나 이거 킨 타이밍 때 Q 한번 주고 킨 원컵 내는 거 보고 싶은데?
어디서 온 녀석이지?
나 곰한테 해볼까?
해볼까?
곰한테 해볼까?
이것 해볼까? 이것 해볼까?
저보시?
6000.
줘봐 줘봐.
야, 5초에
<laughs> 야, 씨.
와우.
날라가는데?
<laughs>
5초에 날라가는데?
그냥 폰도 센디?
이야.
야, 위클 버스트 그냥 되겠다.
근데 위크버스는 원래
물론, 물론 3연패긴 한데.
삼신기긴 한데. 어? 잠깐만, 이거 다음 턴에 한번 바꿔 해볼까?
내가 계속 주고 있어, 계속 주고 있어.
Oh my god.
<laughs> 사라졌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야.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공도 안 쓰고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엘프 드레스의 초대생 빨이잖아 이거.
맞긴 해.
근데 그거 아니어도 기본이 개높게 잡히긴 하네.
기본이 1100이었어, 근데. 기본이 1134였잖아.
기본이 1100이 나오네?
1000 안 나온다며.
<laughs> 몰랐지. 아, 노스페라로 가면 좀 다르긴 하지.
아니, 미스테니어도 1000 나오는 거 아니야? 1000?
미스테니어도 나왔을 것 같은데? 둘이 차이가 10 몇 밖에 안 나.
응, 1000 넘었을 것 같은데.
미스테리 80 몇이야.
응, 그냥 나왔을 것 같은데.
아, 80, 아, 좀 많이 나긴 하네 미스테리랑.